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롯의 심장, 가장 빠르고 가장 깊은 이야기, 트롯 핫뉴스 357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잠깐만요. 좋아요, 구독, 공유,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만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더 정확한 취재, 더 깊은 트롯 이야기를 만듭니다. 그럼 지금 바로 핵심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날 밤 11시 48분, 서울 여의도의 한 방송사 편성국 불은 아직 꺼지지 않았다. 복도 끝 회의실 안 벽면 스크린에는 숫자가 반복해서 바뀌고 있었다. 시청률, 실시간 검색어, 유튜브 조회 그래프, 그리고 그 모든 표의 중심에 하나의 이름이 계속해서 겹쳐 찍혔다. 이찬원. 누군가는 낮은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이건 우연이 아니네요. 2025년 겨울, 방송가의 공기는 분명 달라지고 있었다. 소란스럽지 않았다. 하지만 조용한 쏠림은 오히려 더 확실했다. 연말을 앞둔 음악 프로그램, 예능, 시상식. 방송국 3사의 편성표를 차분히 따라가다 보면 하나의 공통된 흐름이 선명하게 드러난다. 아이돌도 아니다. 대형 기획사에서 밀어주는 신인도 아니다. 그렇다고 전통적인 트로트 공식에만 기대는 가수도 아니다. 그 이름 이찬원은 지금 이 시점 방송국들이 가장 많이 동시에 호출하는 인물이 됐다. 2025년 연말을 기준으로 KBS는 그를 메인 MC로 배치했다. SBS는 연말 기획 공연의 핵심 라인업에 그의 이름을 올렸다. MBC는 예능 파일럿 단계에서부터 이찬원을 내쳤을 때 반응을 먼저 테스트했다는 이야기가 업계 안에서 흘러나왔다. 한 방송 관계자는 이렇게 표현했다. 스케줄이 겹친 게 아닙니다. 중심축이 이동한 겁니다. 이 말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다. 실제 데이터가 그 흐름을 뒷받침하고 있다. 이찬원의 정규 두 번째 앨범 찬란, 찬란의 타이틀곡 오늘은 왠지 발매 당일 음원 분석 플랫폼 뮤직 매트릭스 코리아의 그래프는 이례적인 곡선을 그렸다. 오후 6시부터 9시 사이 단 3시간 만에 조회 지표가 142% 급등했다. 담당 분석가는 이렇게 설명했다. 광고나 바이럴로는 만들 수 없는 패턴입니다. 실사용자가 한꺼번에 몰렸다는 특징이 아주 명확했어요. 더 흥미로운 대목은 청취층이었다. 20대, 30대 비중이 무려 48%. 트로트 음원에서 흔히 보기 어려운 구조다. 업계는 이 현상을 이렇게 해석했다. 장르 구분선이 흐려졌다. 이 음원 성과는 하프 밀리언셀러 3연속 달성이라는 결과로 이어졌고 한국 대중음악사에서도 보기 드문 기록으로 남았다. 하지만 이찬원의 흐름은 음원 차트에서 멈추지 않았다. 예능 PD들이 올해 가장 많이 언급한 이름, 그 리스트 상단에도 이찬원이 있었다. 공통된 평가가 있다. 이찬원을 캐스팅하면 기본 안정선이 확보된다. 여기서 말하는 안정선은 단순한 시청률이 아니다. 예능 흐름 유지, 출연진 감정 조율, 전체 톤의 균형, 특히 KBS 예능 셀럽 병사의 비밀 파일럿 당시 제작진이 설정했던 콘셉트는 정보형 버라이어티의 균형이었다. 그러나 실제 촬영 현장에서는 예상치 못한 변화가 생겼다는 후문이다. 촬영에 참여했던 한 스태프는 이렇게 회상했다. 대사가 아니라 호흡을 잡는 방식이 달랐어요. TMI로 흐르는 순간엔 자연스럽게 정리했고 필요한 질문은 정확한 타이밍에 던졌죠. 보이지 않는 중심축 같았습니다. 이 지점에서 예능계의 인식이 달라지기 시작했다. 이찬원은 출연자가 아니라 프로그램의 톤을 설계하는 자원으로 분류되기 시작했다. 그 변화는 시상식에서 더욱 분명해졌다. 2025년 KBS 연예대상. 이찬원은 2년 연속 AC로 무대에 선다. 방송국 내부에서는 이 선택을 이렇게 설명한다. 시상식 AC는 사실상 80%가 위험 관리입니다. 실수 없는 진행, 돌발 상황 대응, 카메라와 현장 반응을 동시에 읽는 감각. 이찬원은 이미 MC, 수상자, 축하 공연 세 가지 역할을 모두 경험한 인물이다. 그는 행사의 구조를 알고 있었다. 특히 이번 연예대상 사전 리허설 과정에서 그가 직접 대본 수정 의견을 제안했다는 이야기도 전해진다. 한 제작진의 말이다. 출연자가 아니라 프로그램팀에 합류한 느낌이었어요. 12월 기준 KBS, SBS, ABC의 편성표를 시간대별로 나열해보면 하나의 공통점이 드러난다. 단 한 주 안에 이찬원이 등장하는 시간대가 3사 모두에서 최소 한 번 이상 반복된다. 트로트 아티스트로서는 전례가 거의 없는 구조다. 대형 아이돌조차도 만들기 어려운 트리플 존재감. 편성 관계자들은 그를 이렇게 정의한다. 분류가 어려운 아티스트, 가수이면서 MC이고 예능형 출연자이며 상황 적응력이 매우 높은 인물. 이 하이브리드 포지션이 지금의 현상을 만들고 있다는 분석이다. 여기에 더해 이찬원의 전국 투어 콘서트 역시 연말 방송 일정과 맞물리며 폭발적인 관심을 끌고 있다. 특히 잠실 실내 체육관 새 회차 공연. 공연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예매 시작 후 첫 15분 내 유입자 수가 작년 대비 2.4배 늘었습니다. 주목할 점은 팬덤 5의 일반 관객 비중의 증가였다. 타이틀곡 오늘은 왠지의 합창 파트는 SNS에서 실제 울림이 소름이라는 반응을 낳았고 라이브 직캠 영상은 업로드 24시간 만에 100만 조회를 돌파했다. 오프라인과 온라인 두 축이 동시에 돌아가고 있었다. 업계는 2025년의 흐름을 이렇게 요약한다. 음원 1위, 예능 주연급 역할, 시상식 메인 MC, 대형 콘서트 흥행, 이 4개의 축이 동시에 작동하는 아티스트. 현재 방송계에서 그 조건을 충족하는 인물은 이찬원이 유일하다. 그래서 이런 표현까지 등장했다. 이찬원은 이제 하나의 플랫폼에 가깝다.
시청자 입장에서 그는 음악, 예능, 행사, 콘서트를 모두 연결하는 멀티 콘텐츠 허브처럼 기능하고 있다. 그리고 방송사들은 이 흐름을 더 이상 외면할 수 없게 됐다. 바로 그 지점에서 방송가 내부에서 조금 더 날카로운 이야기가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2026년 핵심 라인업, 우선 배치 대상자 명단에 이찬원의 이름이 있었다는 주장. 처음 이 소문이 돌았을 때 많은 이들은 웃어넘겼다. 그러나 며칠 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편성 전략팀 내부 문건으로 보이는 캡처 이미지 한 장이 올라왔다. 짧은 문장이었다. 2026년 1분기부터 4분기까지 우선 고려 대상, 이찬원 예능, 교양, 시상식, 기획물. 문구는 단순했지만 파급력은 예상보다 컸다. 한 방송 관계자는 익명으로 말했다. 저 문건이 진짜든 가짜든 업계가 그렇게 느끼고 있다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사실 하나. 그 문건에 쓰인 표현들이 실제 KBS 내부 회의록에서 사용하는 어휘와 일부 유사하다는 점이었다. 특히 우선 고려 대상이라는 단어. 이 표현은 연말 특집이나 대형 기획물을 논의할 때 사용되는 아주 전형적인 내부 용어다. 이 단어가 등장했다는 것 자체가 단순한 루머로 치부하기 어려운 이유다. 하지만 아직 확인된 것은 없다. 문건은 출처가 불분명하고 방송사 역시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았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방송가를 움직이는 힘은 결국 숫자라는 것. 그리고 그 숫자들이 한 사람에게 지금 이 시점 집중되고 있다는 사실이다. 그 문건의 진위가 다음 이야기를 결정짓게 될 것이다. 그날 밤 회의실 스크린에 남아있던 마지막 그래프가 꺼지기 직전 누군가 이렇게 말했다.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문건의 진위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다. 그러나 그 문건이 던진 파장은 이미 방송가 전체로 번지고 있었다. 핵심은 한 문장이었다. 우선 고려 대상. 이 표현은 방송국 내부에서 아무에게나 붙이지 않는다. 연말 특집, 대형 기획물, 시상식, 그리고 다음 해 편성 전략까지 장기적인 활용 가치를 전제로 할 때만 조심스럽게 등장하는 용어다. 그래서 업계는 묻기 시작했다. 왜 하필 이찬원인가? 방송가 관계자들이 가장 먼저 꺼낸 건 감정이나 이미지가 아니라 숫자였다. 2025년 한 해 동안 이찬원이 출연한 예능 프로그램의 회차별 평균 시청률 변동폭, 기존 대비 최소 플러스 1.7%, 최대 플러스 2.1% 상승. 큰 폭은 아닐 수 있다. 그러나 방송국이 가장 선호하는 수치, 안정적 상승이라는 조건에는 정확히 부합한다. 더 눈에 띄는 건 SNS 반응 지표였다. 실시간 언급량 12회 연속 1위. 특히 KBS 예능 셀럽 병사의 비밀의 경우 재방송 시청률이 무려 168% 역주행을 기록했다. KBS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편집 클립 중 2025년 조회수 상위 5개 영상에 이찬원 관련 영상이 포함됐다. 그 중에서도 이찬원의 단독 리액션이 들어간 클립은 업로드 3일 만에 145만 조회를 돌파했다.
교양 프로그램 시청층을 넘어 예능 구독층까지 흡수한 사례였다. 방송 기획사 소속 한 PD는 이찬원을 이렇게 평가했다. 예측 그래프가 깨지지 않는 사람입니다. 출연하면 어느 정도의 결과가 나올지 미리 계산이 가능하다는 뜻이다. 그래서 문건에 그의 이름이 들어갔다는 이야기가 설득력을 얻기 시작했다. 문건 유출 논란 이후 일부 PD들 사이에서는 이찬원을 중심으로 한 가상의 편성 시나리오가 공유되기 시작했다. 확인되지 않은 내부 논의라는 전제해 이런 그림들이 오르내렸다고 한다. KBS 교양과 예능을 결합한 융합형 프로젝트, 중간 진행자의 안정감이 핵심인 구조, 이찬원이면 가능하다는 평가. SBS 신인 가수 발굴형 음악 버라이어티, 심사위원이자 멘토 역할, 트로트, 발라드, 대중성까지 장르 확장성이 충분하다는 분석. MBC 연말 특집 힐링 음악 프로젝트, 시청자 사연 기반 구성, 진행과 무대를 동시에 소화할 수 있는 인물, 대체 불가 카드라는 의견. 공식 발표는 없었다. 그러나 기획의 방향성이 하나의 이름으로 수렴되고 있다는 점은 부정하기 어려웠다. 이쯤에서 한 편성본부 고위 관계자의 말이 의미심장하게 들린다. 지금은 마치 2010년대 초반 예능 전성기처럼 잡으면 안전한 카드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 시절의 이름들, 유재석, 강호동. 물론 단순 비교는 무리다. 그러나 구조는 닮아있다. 개인의 인기보다 시스템이 요구하는 안정성. 그 자리에 이찬원이 들어갔다는 분석이 내부적으로 적지 않다는 것이다. 전문가들은 2025년 연말 방송 3사 모두에서 이찬원이 주요 시간대에 등장하는 현상을 비정상적이지만 설명 가능한 구조라고 말한다. 이유는 단순하다. 수치가 사람을 끌어올리는 시대. 그리고 이찬원은 현재 가장 강력한 데이터를 가진 인물 중 하나다. 논란이 된 문건의 마지막 줄. 업계에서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이 문장이 적혀 있었다고 한다. 장기 활용 가능성 평가, 매우 높음. 이 문구는 방송국 내부 평가 항목 중에서도 최상위 등급에 해당한다. 의미는 분명하다. 장르 변경에도 적응 가능, 위기 상황에서 리스크 최소화, 세대 커버 가능, 브랜드 이미지 안정적, 광고 및 협찬 영향력 우수. 이 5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인물은 현재 방송계를 통틀어도 손에 꼽힌다. 그래서 업계는 말한다. 그 문건을 농담으로 보기 어려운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 한 방송 연구센터 관계자는 이찬원을 이렇게 정의했다. 이찬원은 더 이상 출연자가 아닙니다. 플랫폼이자 하나의 장르입니다. 그리고 방송국들은 지금 그 장르를 먼저 확보하기 위해 움직이고 있다. 2025년 연말, 이찬원을 둘러싼 움직임은 단순한 인기 상승이 아니다. 신뢰도, 예측 가능한 성과, 그리고 시스템 친화성.
방송이 가장 원하는 자산이 한 사람에게 집중된 사례다. 그래서 2026년을 향한 업계의 시선은 분명하다. 문건이 진짜냐는 결국 중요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중요한 건 그 문건이 상징하는 현실이다. 화려한 조명 뒤에서 조용히 움직이는 숫자들, 편성표 위에 남은 반복된 이름, 그리고 말보다 많은 침묵. 우리가 오늘 따라가 본 건 단순한 루머가 아니다. 2025년 연말, 방송국 3사의 선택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에 대한 하나의 신호다. 그 중심에는 여전히 한 사람의 이름이 남아있다. 이찬원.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트롯핫뉴스 357이 더 빠르고 더 정확한 취재를 이어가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깊은 트롯 뉴스로 이어집니다.